이 바보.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Three, two, one, go!
사쿠란보처럼 하면 되는 건가? 에이.
Left, right, left, right. That's how you do it. Up, down,
왜 여긴 안 돼?
down.
아, 아 여긴 할 필요 없어요? 아, 아 그래서 틀렸, 틀렸네. 고퀄 사쿠란보네. 노래 되게 좋다. 쟤는 근데 신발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살아도 되겠다 안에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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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laughs> 귀엽다. 이 바보. 오, 이, 아. 아, 이, 오, 아, 오. 아, 이스고, 아, 우. 아, 너무 쉬운데? 이거 hard로 올려야겠다. 어, 이게 hard인가? 어우, 씨. 이, 아, 까. 빠비보바. 빠비보바. 으아. 비부, 아비스고, 아. B, 아, B, V, 아, B, 아, 오, 아, 이, 아, 와. 아, easy. 어, 또 해? 좋아, 덤벼요. 저 캐릭터가 저 뭐지? 그 장인어른? 여자친구 아버지. 와, 이거. 어, 이제 좀 어려워진다. 야, 너무 길어.
자, 일단은 이 주차 hard로 가보겠습니다. 노래가 되게 좋다. 삐리비. 와. 와, 이거 어려워 이제. <laughs> 아, 아. 아, 와, hard 좀 빡세다. 너무 빡세다.
Three, two, one, go!
쓰리, 투, 원, 고부터 너무 빨라. 해치운 건가? 해치움 당한 건가?
Three, two,
어우, 뭐야 쟨. 개무서워. 뭐야, 얘, 얘, 얘는 정체가 뭐죠?
Guess it's time you better plug in all your night lights.
와우. 어, 이제 두 개 한꺼번에 누르는 거 나온다.
And then I'm gonna eat your girlfriend.
와.
Or maybe turn her into broth. Kill, kick, cut 'em up, stuff 'em up inside my secret meat box.
와.
To the werewolf. Give all your blood.
틀리면 너무 표정이 안 좋아.
Stand under the warm streetlight.
너무 좌절해. 주인공 힘내.
Let yourself be Time. It's just a little snack. And so is your girlfriend.
얘 정체를 모르겠네. 카레빵맨 같기도 하고. 아, 해치웠다. 좋았어. 삼 주차로 갑니다. 아이고. 아, 이거 하드로 해야 되는데 절대 쫄아서 노멀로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Two, one, go!
쟤 레몬. 쟤는 뭐 총을 들고 있냐? 우지를 들고 있어. 쏠 생각이야? 아, 이거 노멀로 하니까 흥이 안 나는구만. 빵빵빵빵. 노멀로 가니까 흥이 안 나는구만. 오. 근데 이게 랩 배틀이에요? 랩 배틀이 하기엔 너무 가사가 없는데? 흥얼 배틀인데 이거? 주정 배틀 아니야? 칠 탄까지 있네 이거. 사 탄. 하드로 가야 재밌어요. 노멀은 흥이 안 나.
어휴. 원래 너 한 번 나 한 번인데 그 법칙을 깨면 어떡해. 어씨. 와, 개빡세. 음.
Three, two, one, go!
와, 다음 탄 무서운데요.
Three, two, one, go!
와우. 어, 쉴 틈, 쉴 틈. 와, 와, 와.
아, 안 돼! 와, 장난 아닌데? 오? 노멀로 깨보겠습니다. 어, 고통의 요정님 구독 감사합니다.
Three, two, one.
어, 이거 노래 좋다 근데.
Three, two, one, go!
뭐야, 장인 장, 장인 장모님 다 함께 있는 건가요? 이 정도면 그냥 파혼해도 되지 않을까? 저렇게 반대하는데. 그 산타한테 총을 겨누고 있는데? 삥. 아, 여긴 또 노멀로 하니까 또 뭔가 아쉽네. 노멀과 하드의 중간 단계는 없나? 그, 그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장모님 노트가 항상 빡세. 어우, 듀엣이다. 와우. 어우, 이거 하드였으면.
미. 와우. 와우, 깜짝이야.
Three, two, one, go!
뭐야 이건. 얘 또 나왔어. 카레빵맨 또 나왔어.
Your skin is freezing, and let me help you take it off.
목소리 개 좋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이거.
Feasting with your friends, the perfect way to end all these lonely holidays. La la la. You take a piece of your rabies and vivisect your mind.
알루미늄 그룹 목소리랑 똑같이 생겼다. 똑같이 생겼다? 똑같이 똑같다. 그 사람 아니야?
Turn the heat on high and we'll reduce your blood. Boy, little boyfriend, with daddy and mom.
네. 아, easy. 다시 그럼 hard로? 이건 뭐야? <laughs> 주인공은 삐삐뽀네. 어, 저 표정 봐. <laughs> 오. 빼빼삐 빼빼삐. 뭐야, 처음엔 젠틀하게 말하더니 입이 아주 험해요, 저 친구.
아, 그런 거 하지 마. 어, 다음 탄 무서운데? 오, 이 녀석 흑화한다. 오, <laughs> 개 무서워. 어, 어, 얘네 아빠가 얘한테 뭔가 저주 같은 거 걸었나 본데? 게임 속에 가둬놓은 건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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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서워. 게임 왜 이래 이거. 주인공 도망쳐. <laughs> 주인공 도망쳐. 와우. 어, 장난 아닌데? 큰일 났다. 뭐야 이 녀석, 별거 아니잖아. 장모님만 아니면 다 무찔 수 있구만. 마지막이다. 장모님이 최강이네요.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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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 we got here?
뭐야, 누가 뭐.
We should just...
<laughs>
Three, two, one, go!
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저 밑에 그거, 그거예요?
Congratulations, you won. That's what I would say if you weren't such a goddamn failure.
그 뭐야, 쟤 뭐야? 밑에 두 개 저거 뭐야? 그거야?
네.
이거는 노멀로 해야겠다. 왜, 왜, 왜 해놓은 거야 저거? 무슨 의도지? 아, 노멀도 범상치 않은데? 어, 얘 근데 노래 좋다. 보스다운. 왜 갑자기 근데 쟤는 저쪽 집 아니지 않나?
<laughs> Pretty tipping over an ugly.
그냥 뭐 쳐들어온 군인인가? 어!
The only thing you're funking tonight is your sock.
네.
막타는 이지로. 어, 시바러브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For you this year. <laughs>
오.
Three, two, one, go!
저, 뒤에서 제가 다 잡아주네.
Pretty good.
아야, 아저씨 부하 다 죽어요. 노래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것도 마지막 노래가 오히려 더 쉽다, 앞에 거보다. 아저씨 다 죽었어요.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